질문을 좀 받을게요. 질문, 네.
그 보통 제조 공정 같은 경우는 대부분 단위가 정해져 있잖아요. 뭐 예를 들면 뭐 낱개면 낱개 이런데 물류 같은 경우는 대부분 낱개 박스 뭐 혹은 낱개 박스 혹은 뭐 팔레트 박스 이런 경우가 많았는데 이럴 경우에 어떻게 하나의 통일된 걸로 가져가야 좋을까요?
네. 네.
왜냐면은 저희 같은 경우는 대부분 타이머치를 하거든요. 근데 타이머치를 할 때도 사실 정말 뭐 팔레트 같은 경우는 영 점 일 초도 안 걸리는 일들이거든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을 어떻게 단위를 정해야 될지.
우선 표준 시간은, 표준 시간을 활용한 용도가, 자, 우리 현장의 그 창고에서 관리하는 직원들의 생산성을 평가하려고 하는 것이냐, 아니면 이 작업 하나 하는데 얼마의 시간이 들어서 우리는 이걸 돈을 얼마를 받아야지 되는지 그걸 결정하려고 하느냐, 뭐 이런 기준이 좀 달라질 수 있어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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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어, 만약에 두 번째일 경우는 어떻게 해야 돼요?
돈에 대한 이 작업량에 대해서.
네, 네,
그렇죠? 작업량 이런 거죠. 예를 들어 오늘 하루 종일 작업을 했어. 뭐 작업량이 팔레트로 나올지 뭐 유닛으로 나올지 모르지만 그게 막 뭔가 되면, 되면 그 작업량을 가지고 이 단위당 하나의 시간이 얼마니까 곱해서 그걸 만들어낼 거잖아요.
네, 네. 그쵸? 네네, 네,
그죠? 그러면 최종적인 모습이 기준이 돼야 돼요. 아까 얘기할 때 처음에는 팔레트로 들어가는데 나중에 파샬로 다 쪼개서, 어, 쪼개진다.
네, 그쵸.
그러면 처, 나중에 최종적인 모습이 아웃풋이잖아.
네, 그쵸.
그죠?
아,
아웃풋을 기준으로 만들어야 돼요. 시험에 대한 얘기는 시험.
어,
시험, 우리 제품도 신뢰성 시험 같은 거 하잖아요. 그런 시험에 대한 얘기인데, 에, 촉매니까 시험이 많은데, 어떨 때는 사람이 시험을 한 가지만 수행할 수도 있고 또 여러 개를 수행할 수도 있고 그 수행하는 적이 달라지고, 그래서 경기, 경우의 수도 되게 많잖아요. 그죠? 근데 큰 그림에서는 루틴이에요. 어, 어떤 시험에 들어가는 그 원재료나 부원료 약품들을 쫙 챙겨서 시료들하고 뭔가, 어, 반응을 시키고 섞어서 어떤 설비에다 돌리고 돌리고 나오면 그 값을 가지고 또 분석하고 이렇게 해서 결과들 리포팅하고 이렇게 만들어지는데, 어떤 경우에는, 어, 이게 한 사람이 열 개를 하기도 하고 어떤 경우는 스무 개를 하기도 하고 상황이 자꾸 왔다 갔다 한다는 얘기잖아요. 그죠?
그쵸.
음, 잘 생각하고 고민하고 만드시면 돼요.
그냥 통계만 통계를 그냥 내서.
그래서 이 표준 시간에는 상당 부분이 통계적인 기법들이 중간중간 들어가요. 그러니까 우리가 예를 들면 그런 모든 경우의 수를 다 따져서 시간을 만들라 그러면 좋긴 하지만 엄청난 비용과 운용하는데 어떤 굉장히 큰 문제점들이 생겨요. 그래서, 어, 제가 어저께 표준 테이블 하면서 그런 얘기 해드렸잖아요. 어, 우리 핸드폰에 보호 테이프를 뛸 때 그 얘기를 하면서 내가 핀셋을 잡아오는데 취급하는 시간 플러스 한 매를 분리하는 시간. 그래서 여기 아까 이- 그게 이십인가 그렇고 이게 이십, 육십오인가 뭐 이렇게 돼 있었어요.
그러면 열 장이면 요거 하나 플러스 육십오 곱하기 열 이렇게 하면 육백오십에서 육백칠십이라는 시간이 필요하다라고 이렇게 만들 수 있다고 그랬잖아요. 이런 로직들을 만들어야 돼요. 그러니까 어떤 시험을 할 때 예를 들면 약품을 쭉 준비하는 시간은 약품 있는 데 가서 쫙 가져온단 말이야. 그걸 가져오는데 그 약품을 가지고 여러 개 시험을 동시에 해요. 그러면 예를 들면 이거는 약품을 가져오는 시간이고 이거는 각각 시험의 종류에 따른 시간이에요. 그런 식으로 로직을 만들어서 써야 돼요. 그리고 어 제가 그 우리 전자회사 서비스 센터 얘기를 하면서 그런 얘기 했잖아요. 거기도 어 냉장고에 컴프레서를 교체하는 그 시간이 있어, 수리 시간이. 근데 그 냉장고가 조그만 것도 있지만 뭐 이백오십 리터, 삼백 리터짜리도 있단 말이에요. 그럼 컴프레서 교체라는 것은 어 내용상으로 하는데 그 안에 보면 굉장히 여러 가지 종류들이 있잖아요. 그래서 그걸 그룹핑을 해요. 예를 들면은 뭐 오십에서 백 리터까지 하나의 그룹, 백에서 이백까지 그룹, 이렇게 그룹핑을 해놓고 그 안에서도 컴프레서를 교체하는 것도 있고 컴프레서의 어떤 부품을 교체하는 것도 있고 아예 걔를 아세로 교체하는 것도 있고 이런 그룹을 만들어서 어, 예를, 예, 표준화 시키는데 그 그러면 수리하는 비용은 이런 거예요. 하나 건건이는 이게 사실은 오십 리터짜리 돈이 나가는 건 한 육십 리터짜리 기준 나갈지 모르지만 난 전체 모습을 보면 비슷한 결과가 나오게 하는 것이죠. 그래서 그런 통계적인 개념들을 좀 반영을 해서 그런 로직을 짜는 게 지금 루틴한 우리 생산 현장에 계속 루틴하게 발생되는 것들은 그래 어렵지 않아요. 근데 지금 우리 물류라든지 그 다음에 우리 시험이라든지 여러분들 그런 로직을 만드는 게 우선 중요해요. 그 로직을 만들어 놓고 몇 개들을 시범을 한번 넣어서 한번 검증을 해보세요. 그런 로직을. 그래서 그 비슷한 값이 나오면 그걸 가지고 확대시켜야 되고 그런 그룹핑을 하는 작업도 이루어져야 되고 그 다음에 그룹핑한 안에서도 난이도라든지 이런 걸 감안해서 뭔가 만들어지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해요. 근데 지금 제가 여기서는 여러분들 마음에 쏙 들게 대답, 대답은 잘 안 될 거야. 감, 개념 정도만 좀 알 수밖에 없어요.